안녕하세요. 베트플립입니다. 어, 금일 어떤 종목을 할까 계속 고민하다가 수소 관련주, 뭐 그, 전기차 쪽인 거죠? 수소차, 전기차, 뭐 수소 관련주에 대해서 해보려고 갖고 나왔어요. 우선 수소 관련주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우선 POSCO홀딩스를 갖고 나왔어요. POSCO홀딩스가 뭐 철강도 하고 뭐 수소도 하고 석유도 하고 뭐 이것저것 다 하니까 뭐 딱히 어느 쪽에 저리 붙었다 이리 붙었다 하는 거여서 뭐 조금 수소 쪽도 관련돼 있으니 갖고 나왔으니 한번 POSCO홀딩스 한번 짚고 갈게요. 어, 주봉 보면 주봉에서 쭉 똑같이 가다가 이렇게 쭉 똑같이 가다가 하락할 때 막 같이 하락을 해줬다가 이때까지 별, 별 반응이 없어. 반응이 없다가 이때 반등을 하는데 똑같이 반등을 하는데 이 가격을 오늘 어, 저번 주 이번 주를 가격을 이렇게 지, 지켜주는 모습? 이 모습이 보여갖고 일봉만 봐도 일봉에서도 쭉 가다가 똑같이 쭉 가다가 하락할 때 같이 이만큼 여기까지 같이는 하락했어. 근데 여기서 올릴 때 이만큼 더 올렸단 말이야. 그리고 또 가격이 이렇게 빠져줘야 되는데 가격을 이만큼 올려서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 가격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 이 모습이 좋아서. 그리고 오일선, 십일선 뭐 이런 선들이 다 상승장으로 바뀌고 있는 추세고, 상승장으로. 그리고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는 게 보이고, 전 대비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다 보이고, 또 이게 수급이 빠졌어. 저번, 어제, 저번 주 금요일이지. 근데 가격은 안 떨고 오늘 가격 상승시켜주네. 이거 괜찮다고 보는 거지. 그래서 이 정도 가격대, 이 정도 가격대, 이렇게 이 정도 가격대, 이, 뭐 이 정도 가격대에 사면 된다 싶은 거지. 이 정도 가격대 사서 이런 전고점인 이때 일 차 매도, 일 차 매도, 혹은 뭐 이렇게 내려오는 선, 혹은 이런 선, 이런 데서 일 차 매, 일 차 매도, 뭐 이, 이때가 이 차 매도, 이런, 이게 이 차 매도겠지. 이게 이 차 매도 되겠지. 일 차 매도는, 일 차 매도는 이런 선대에서 하면 될 것 같고, 일 차 매도는, 이 차 매도는 이런 선, 선에서 백이십 선이구나. 백이십일 선, 백이십 주선, 뭐 이런 선에서 이 차 매도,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하고 다음은 LG화학. LG화학도 마찬가지로 석유도 하고 이차전지도 하고 뭐 화학이니까 수소도 하고 뭐 하니까 뭐 수소 쪽에서 좀 있는 것 같아서 뭐 이차전지 쪽도 관련돼 있고, 그래서 묶어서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거 보고 가자고. 주봉 보자. 주봉에서 똑같이 하락을 해. 하락을 하는데 보이지? 하락점이 똑같지? 하락점이 똑같지? 그러면 똑같은데 상황에서 여기서 이 가격대를 지켜주잖아? 똑같이? 그럼 상승을 퍽 해줬어. 많이 해줬잖아. 이렇게 이 가격대까지 많이 수상승을 해주고 나서 하락을 같이 해주는데, 하락을 하지만 상승하는 모습, 이 십 주선을 맞, 맞춰서 상승하는 모습. 이거는 뚫고 내려왔잖아. 십 주선을 뚫고 내려왔는데 맞춰서 상승하는 모습. 이 모습 지켜, 가격 지켜주는 모습이 좋아. 이 모습이 좋아갖고 주봉 보면 위에서 놀고 있어. 가격대 자체가 저점, 저점, 저점을 계속 올리고 있잖아. 맞지? 고점, 고점, 고점도 계속 올리고 있고. 어? 그래서 이런 모습이라서 이렇게 이런 모습. 그래서 장기적으로 봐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판단은 하지만 우선 지금 내가 살 때 고점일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겁나는 거긴 한데, 이 겁나는 걸 무시하려고 하면 이 가격대에서 보면 상승해서 이만큼 나와 있어. 상승해서 벌써. 그리고 이 전고, 전 저점 이들 가격대 지켜주는 모습. 그리고 가격이 하락할 때 가격 지켜주잖아. 또 계속 가격을 지켜주잖아. 이 가격을 지켜주니까 좋다고 하는 거지. 이 좋은 모습. 그래서 언제 사냐? 여기서 십일선도 이렇게 깎일 거고 오일선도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거의 이 정도 사주면 돼. 이 정도. 이 정도 사주던가 이 전저점에서 이 정도 사주던가 이 전저점에서 이 정도 사면 돼. 이 정도에서 사고 언제 파냐? 여기 전고점 이 이십일선 혹은 이백사십 선 이런 거 일 차 매도. 일 차 매도 해줘야 돼. 일 차 매도 해주고 이 차 매도는 이 전고점에서 이 차 매도, 이 차 매도. 혹은 여기 이런 선들이 있어요. 겹치는 거 보고 잘 판단해서 팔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팔면 돼. 사고 팔고.
어? 저점, 저점, 고점, 고점 올리는 모습 좋잖아. 그리고 다음은 코오롱플라스틱. 코오롱 플라스틱도 수소 관련주 주로 분류해서 보면 주봉에서 그냥 이게 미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각 확대 보면 이게 똑같을 거야. 근데 여기서 뻥튀기 해준 거야. 이렇게 뻥튀기 하고 가격을 떨궜는데, 떨궜은 분명하고도 여기서 들고 있는 거야. 이 상해에서 가격대가. 그리고 수급이 이만큼 들어와 있는 상태. 좋잖아. 그리고 가격이 떨, 떨굴 때도 이, 이 단기적으로만 본다고 해도 가격이 떨 여기서 이렇게 반등하는 거잖아. 여기서. 그래서 가격도 높은 상태에서 가격도 하락할 때 가격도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 수급은 이때 들어왔고 오월달에 오월달에 들어온 거잖아. 오월달에 들어와서 물림목 삼 개월, 사 개월 했네. 그럼 사 개월 올라갈 준비해야지. 일봉만 봐도 상승. 상승에 똑같이 여기서 같이 시장에서 같이 움직이고, 시장에 같이 움직이고 있는 상태에서 같이 시장과 상승, 여기까지 상승하고, 이때 상승할 때 벌써 이 가격대를 맞췄잖아. 이게 맞추고 이렇게 눌린 거지. 이게 눌렸잖아. 눌린 상태에서 하락할 때 같이 하락해. 같이 하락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다시 하락, 하락 하다가 하락해줄 때 이때 잡아주지. 가격을. 저번 주부터. 저번 주부터 가격을 잡아주고 있잖아. 가격 잡아주고 있고, 그리고 오일선, 십일선 다 상승 분위기로 바뀌었고, 그럼 이 정도 가격선에서 사주면 딱 참 금상첨화야. 이 정도 가격선에서 오일, 십일, 이십일선 이 정도에서 가서 사주면 딱 금상첨화하고, 이런 거 백이십에서 일 차 매도야지 분명히. 어? 여기서 사서 이런 데서 일 차 매도, 그리고 이 차 매도는 이런 데 전고점 이런 거, 이런 게 이 차 매도 하고, 이런 게 이 차 매도가 될 수 있어. 이렇게 이런 식 육십일선, 육십 주선, 이백사십 이런 게 이 차 매도. 어, 그 위로 계속 더 간다고 하면 더 먹어준다고, 더 먹어주면 되지. 이렇게 더 간다고 하면, 더 간다고 하면 이게 먹어주면 돼. 어, 이런 식으로 더 먹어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래서 수소 관련주로, 어, 보고 있고, 시장은 지금 안 좋지만 분명히 내가 알려준 주식들은 중간중간에 자기가 힘 있다고 증빙을 한 번씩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눌렸다 간단 말이야. 빠졌다가 두 달, 세 달을 버는 스윙이니까 스윙 잊지 말고 쫄지 말고 저점일 때 꼭 추가 매수도 계속 해주라고. 이렇게 가야, 가야 내가 먹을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확률 싸움을 할 수 있으니까.